안녕하십니까, 먹고입니다. 오늘은 일산 풍동 애니골 맛집 골목에 왔는데요. 아시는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고양시의 맛집은 이곳에 다 모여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양한 맛집으로 먹자골목을 이루고 있는 곳이죠. 이곳은 사랑이 싹트는 동네라는 뜻의 애연골이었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연음현상을 즐기다 보니 어느샌가 애니골이 돼 있었다고 하네요. 저는 이곳을 두어 바퀴 돌면서 맛집을 찾다가 이곳 한소반 쭈꾸미를 낙점했네요. 자, 함께 들어가 보시죠. 문을 열고 들어서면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꽃으로 장식된 현관이 나오는데요. 문을 열면 바로 식당으로 들어서는 것보다 여유로움이 느껴지네요. 오늘 주문한 메뉴는 쭈꾸미 세트인데요. 나오는 요리에 비하면 가성비도 너무 좋고 매운맛과 덜 매운맛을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는데 덜 매운맛을 선택했어요.
콩나물이랑 제가 가져올게요.
메인 요리는 서빙해 주시고 콩나물과 무채, 참기름은 직접 가져다가 세팅을 합니다. 도토리묵은 먹어봤어도 도토리전은 처음 먹어봤는데요. 와우, 너무 바삭하고 고소해서 깜놀했어요. 도토리묵 사발은 그 육수가 새콤달콤하고 시원해서 자꾸 수저가 가는 그런 맛이라 역시 국물이 있는 요리는 국물이 맛있어야 하는데 이 집 묵사발은 바로 엄지척 올라갑니다. 샐러드는 샐러드만 먹어도 아삭하고 맛있는데 도토리전과 함께 먹으면 샐러드의 새콤 아삭한 맛과 도토리전의 바삭고소한 맛이 어우러져서 케미가 너무 잘 맞았네요. 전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파전을 생각하게 되는데 이제는 도토리전으로 바꿔야 할까 봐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더 좋은 웰빙 음식이잖아요. 다람쥐가 왜 도토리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네요. 이제 메인 메뉴인 쭈꾸미 볶음을 밥에 넣고 비빔밥을 만들어 먹어볼 차례인데요. 어떤 식당이든지 공개하지 않는 비법 양념에 쭈꾸미도 엄청 많이 들어있었어요. 식사가 주 목적이 아니라면 술안주로도 최고라고 생각되는데요. 실제로 앞 테이블에 작은 모임을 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얼추 1인당 소주 2병 가격이었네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안주가 좋아서 그런지 취하지도 않는 듯 했어요. 사실 이렇게 좋은 안주에 그냥 넘어갈 먹고가 아닌데요. 오늘은 사랑하는 가족과 맛집 탐방하면서 운전을 해야 하는지라 눈물을 머금고 참아야 했어요. 참 안 됐죠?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먼저 밥을 다 비빈 아들이 먹어보는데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 아들도 매력적인 매운맛이라 너무 맛있다고 하네요. 이제 저도 본격적으로 비빔밥을 만들 건데요. 밥을 비비는 동안 먹어본 느낌을 말씀드리면요. 억지로 매운맛을 낸 인공의 맛이 아니라 무언가 천연재료를 사용한 자연의 매운맛과 고소함이 배어있어서 자꾸 먹게 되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운맛과 덜 매운맛 두 가지인데 덜 매운맛도 매운맛을 즐기기에는 충분했어요.
특별하게 매운맛을 찾는 분이 아니라면 덜 매운맛을 선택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매운맛을 즐기는 편인데 이 집 주꾸미 볶음은 제 기준에 딱 맞았어요. 매운맛을 선택하면 아마도 상당히 매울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2인분 이상 돼야 쭈꾸미 볶음 메뉴를 주문할 수 있으니까 매운맛을 드시려면 매운맛을 좋아하는 분들로 모이시거나 4인 이상이 방문해서 반반 주문해야 할 것 같아요. 비주얼만 봐도 매워 보이죠? 그런데 쭈꾸미 볶음 비빌 때 콩나물이랑 무생채를 넣어서 매운맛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고 또 참기름의 고소함이 매운맛을 순화시켜주니까 매력적인 쭈꾸미 볶음 비빔밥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우리 집에서는 저만 매운맛을 즐기고 아내와 아들은 매운맛을 별로 즐기지 못하는데 이 집 쭈꾸미 볶음은 맵다고 하면서도 최고라고 엄지척하는 걸 보면 매운 청양고추 먹는 거랑은 또 다른 매운맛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쭈꾸미는 전라남도와 충청남도에서는 쭈깨미, 경상남도에서는 쭈개미라고도 불리는데요. 보통 쭈꾸미라고 부르지만 주꾸미가 정확한 이름이라고 하네요. 그래도 저는 보통 사람이라 그냥 쭈꾸미라고 부릅니다. 쭈꾸미는 몸통에 8개의 팔이 달려있는 점에서는 낙지와 비슷하지만 크기가 70cm 정도 되는 낙지에 비해 몸 길이는 약 20cm로 작은 편에 속하고 한 팔이 긴 낙지와 달리 8개의 팔이 거의 같은 길이고 몸통부의 대략 2배 정도에 달한다는 것을 깨알 상식으로 알려드려요. 그리고 효능을 모르고 먹는 것보다 알고 먹는 것이 좋겠죠? 쭈꾸미는 지방 함량이 매우 적고 칼로리가 낮지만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특히 다이어트를 하는 여성에게 좋은 음식이라고 하고요. 쭈꾸미에 함유된 철분은 여성들에게 흔한 빈혈 예방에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쭈꾸미의 아르기닌 성분은 남성 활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여성 다이어트에 그리고 남성 스태미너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 벌써 끝난 얘기 아닌가요? 거기다가 쭈꾸미 먹물에 들어있는 일렉신과 같은 뮤토다당류는 암세포 증식 억제와 항종양 작용도 하고요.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타우린이 풍부해서 만성피로에 시달리는 현대인이 자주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또한 기억력 향상, 치매 예방 및 성장기 아이들의 두뇌 발달에 기여하는 DHA 성분도 풍부해서 남녀노소에게 모두 이로울 정도로 좋은 효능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쭈꾸미 볶음이 좀 맵다 싶으면 묵사발과 도토리전을 먹으면서 달래고 정말 케미가 환상인 세트 메뉴라고 생각되고요. 쭈꾸미 볶음, 샐러드, 도토리전 그리고 묵사발에 밥까지 엄청 많았던 음식도 먹고 먹고 또 먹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바닥을 드러냅니다.